출고 당시 가격이 7,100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에서 느껴지는 품격이라든지 고급스러움이 정말 다른 차량들과는 다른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우드 라인과 ambient light가, 자, 오늘은 듣기도 많이 들어보고 보기도 많이 보이는 화제의 중심, 바로 BMW 5 시리즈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라는 주제로 차량을 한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BMW 5 시리즈 포지션 자체가 약간 세련되면서 무게감까지 느껴지다 보니까 20대부터 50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 세대까지 아울러서 정말 모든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 시장에서도요, 정말 핫한 매물 중에 한 대입니다. 많은 판매량은 기본이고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아직까지도 문의 전화를 주시는 매물 중에 한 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오늘 BMW 5 시리즈 차량 왜 이렇게 인기가 많고 핫한 매물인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브랜드와 이 차량의 내구성입니다. 이 BMW라는 브랜드 자체는요, 독일 명차의 가치를 정말 잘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 BMW의 5 시리즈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분들께서 내구성이 좋다, 잔고장이 없다, 그런 평가들을 할 정도로 정말 구매 후 걱정 없이 탈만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점은 바로 디자인이겠죠. 현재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매물 자체는요, BMW 5 시리즈 520d M 스포츠 플러스라는 최상위 트림 차량답게 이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좀 더 스포티하고 날렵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오늘 차량 어떤 차량일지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자, 이어서 세 번째 장점, 바로 강력한 성능입니다. 오늘 차량은 2.0 4기통 디젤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최대 토크가 40.8토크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힘있는, 재미있는 fun driving 요소가 짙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풀타임 사륜 구동의 안전성, 자동 8단 미션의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가지고 있고요.
더불어서 연비 자체도요, 18km 이상은 찍힌다고 하니까 정말 주행 성능, 주행 능력은 뛰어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장점은 오늘 차량의 인테리어와 바로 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확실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출고 당시 가격이 7,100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에서 느껴지는 품격이라든지 고급스러움이 정말 다른 차량들과는 다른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우드 라인과 ambient light가 같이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에서 세련되고 무게감이 느껴지는 실내 인테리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메인 디스플레이는 정말 넓은 인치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 Intelligent Safety 6 기능이 들어간 5 시리즈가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카메라, 공조기 버튼 또한 터치 스크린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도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주행 환경에 맞춰서 주행 모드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세련된 디자인의 M스포츠 정품 핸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은 기본이고요. 반자율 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 전자식 계기판, 장거리 운행에 꼭 필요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으로는 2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블랙박스와 하이패스도 장착되어 있고요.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선루프와 함께 마지막으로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도 덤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BMW 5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 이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해당 모델 가성비에 미친 차라는 건데요. 출고가가 7,100만 원이나 했던 사륜구동의 M스포츠 플러스 최고 높은 등급을 자랑하고 있는 오늘의 차량이 정말 저렴하다는 겁니다. 해당 모델 2017년식 99,000km밖에 안 탄 무사고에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차량인데요. 출고 당시 7,100만 원이나 했던 정말 고가의 차량을요, 오늘 2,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보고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